신숙주는 전라도 나주의 외가에서 태어났다. 때는 천사백십칠 년 조선의 운명을 짊어질 신숙주가 전남 나주의 외가에서 첫 울음을 터뜨립니다. 고령 신씨 가문의 뼈대 있는 정신과 나주의 풍요로운 기운을 모두 품고 태어난 아이, 훗날 여섯 임금을 모시며 영의정의 자리까지 오르게 될 이 아이의 탄생은 장차 조선의 정치를 뒤흔들 거대한 역사의 시작이었습니다. 임금이 근정전에 나아가 합격자들에게 홍패를 하사하였다. 을과 일 위는 신숙주였다. 스물두 살 청년 신숙주가 합격한 이 과거시험은 오늘날의 사법행정 외무고시를 통합한 조선 최고의 관문이었습니다. 최종 합격자 서른세 명은 성적에 따라 세 등급으로 나뉩니다. 먼저 갑과는 단 세 명뿐입니다. 그중 일 등이 그 유명한 장원급제입니다. 이어지는 을과는 사 등부터 십 등입니다. 마지막 병과는 스물세 명입니다. 신숙주는 을과에서 일 위, 즉 전체 사 등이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둔 것입니다. 비록 한 끗 차이로 장원은 놓쳤지만 세종의 눈에 신숙주는 이미 장원 그 이상의 인재였습니다. 신숙주가 이토록 기개를 떨칠 수 있었던 건 아버지 영향이 컸습니다. 그의 아버지 신장은 세종대왕이 가장 신뢰했던 공조판서, 즉 오늘날의 국토부 장관과 같은 핵심 요직을 지낸 인물이었습니다. 국가의 큰 공사를 책임지던 장관의 아들이 이제는 실력으로 당당히 세종대왕 앞에 돌아온 것입니다. 대를 이어 이어지는 군신의 인연, 두 거인의 동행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서창관, 신숙주 등이 일본에 갔다가 돌아와 보고하였다. 신숙주는 집현전에만 있던 선비가 아니었습니다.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오늘날의 주일본 대사 격인 서창관이 되어 직접 바다를 건넜습니다. 당시 일본 하행은 거친 파도와 해적들이 들끓어 목숨을 걸어야 하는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신숙주는 당당히 일본 땅을 밟아 그들의 지형과 풍습, 무기체계까지 낱낱이 기록해 돌아옵니다. 칼 대신 붓을 들고 적진의 심장부를 누비고 온 것입니다. 이때의 경험은 훗날 조선 외교의 교과서라 불리는 해동제국기의 밑거름이 됩니다. 학문을 넘어 실천력까지 겸비한 준비된 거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집현전에서 잠든 신숙주를 보고 세종께서 친히 입으시던 털옷을 벗어 덮어주게 하셨다. 깊은 밤 집현전에서 책을 읽다 잠이 든 스물여덟 살의 청년 신숙주, 그가 눈을 떴을 때 어깨 위에는 임금인 세종대왕이 방금 전까지 입고 있던 따뜻한 털옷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옷 한 벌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임금의 신뢰를 온몸으로 받아낸 신숙주가 평생 세종의 사람으로 살겠다고 맹세한 운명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집현전 응교 신숙주 등에게 명하여 훈민정음의 해례를 짓게 하였다. 세종대왕이 신숙주에게 털옷까지 벗어주며 아꼈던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조선의 글자 훈민정음창제의 핵심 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신숙주는 한글의 소리 원리를 연구하기 위해 당시 명나라 최고의 언어학자를 만나러 요동을 무려 열세 번이나 오갔습니다. 말도 통하지 않는 타국을 제집 드나들듯 하며 한글의 완성도를 높인 신숙주를 보며 세종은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내 아들과 손자 그리고 이 나라의 미래를 맡길 수 있겠구나. 단순한 임금과 신하를 넘어 조선의 문명을 함께 만든 동지가 된 것입니다. 이 깊은 믿음이 있었기에 세종은 눈을 감는 순간 신숙주의 손을 잡았던 것입니다. 세종께서 승하하시려 할 때 신숙주를 불러 손을 잡고 부축하여 돕기를 당부하셨다. 세종대왕은 서른네 살의 신숙주를 불러 그 손을 굳게 잡았습니다. 세종은 아들 문종이 몸이 약해 어린 손자 단종이 홀로 남겨질 날이 머지않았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내 아들이 약하니 네가 내 손자를 끝까지 지켜다오. 서른네 살 신숙주에게 이 손길은 결코 거절할 수 없는 어명이자 무거운 숙명이었습니다. 집현전 신숙주 등에게 명하여 지평열암을 찬술하게 하였다. 세종대왕이 승하하시고 아들 문종이 가장 먼저 찾은 사람도 신숙주였습니다. 문종은 신숙주를 핵심 요직에 앉히고 나라를 다스리는 거울이 될 역사서 편찬을 맡깁니다. 세종대왕이 한글이라는 입을 신숙주와 함께 만들었다면 문종은 조선의 정통성을 세우는 기록을 그에게 맡긴 것입니다. 문종 또한 승하하시려 할 때 신숙주 등을 불러 다시금 어린 세자를 보필하라고 유언하셨다. 세종이 승하하신 지 불과 이 년 천사백오십이 년 문종마저 서른아홉의 나이에 승하하셨습니다. 문종 역시 임종 당시 서른여섯 살의 신숙주를 찾았습니다. 내 아들을 조선의 어린 왕자를 지켜주게. 세종에 이어 문종까지 두 임금이 남긴 간절한 약속은 곧 닥쳐올 피바람 앞에 큰 시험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수양대군이 일찍이 신숙주의 사람됨을 깊이 알고 그를 자기 사람으로 만들고자 마음을 다했다. 두 임금의 유언을 가슴에 품고 있던 서른일곱 살의 신숙주 앞에 야심가 수양대군이 나타납니다. 수양대군은 신숙주에게 위험한 제안을 던집니다. 죽은 왕의 약속인가? 아니면 나와 함께할 새로운 조선인가? 유언과 권력 사이에서 서른일곱 살 신숙주의 인생은 처절하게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수양대군이 명나라 사신으로 갈 때 신숙주를 서장관으로 삼아 함께 가기를 정하였다. 일 년 전 수양대군은 명나라 사신길에 오르며 반드시 신숙주와 함께 가겠다고 고집을 부립니다. 수천 킬로미터의 먼 길을 함께하며 수양은 신숙주의 천재적인 행정 능력을 보았고 신숙주는 수양의 거침없는 리더십을 보았습니다. 신숙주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어린 임금을 지키라는 유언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강력한 왕권으로 나라를 바로잡을 수양의 손을 잡을 것인가? 수양은 나와 함께 새로운 조선을 만들자며 끊임없이 유혹했고, 신숙주는 유언의 무게와 현실의 냉혹함 사이에서 밤잠을 설쳤습니다. 일 년 전 그 사신길에서의 만남이 조선의 역사를 뒤바꾸는 결단의 시작이었습니다. 정난을 일으키니 신숙주가 수양대군을 따라 대궐 안에 들어가 모든 일을 주관하였다. 수양대군이 권력을 장악한 계유정난이 터집니다. 서른일곱 살의 신숙주는 칼 대신 붓을 들고 수양대군의 바로 옆을 지켰습니다. 두 임금의 유언을 받았던 학사가 이제는 새로운 권력의 설계자가 되어 대궐의 모든 업무를 진두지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성삼문 등이 임금을 복귀시키려다 발각되니 신숙주가 국문에 참여하여 그들의 죄를 다스렸다. 신숙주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린 왕을 지키는 것이 개인의 의리라면 강력한 왕을 세워 피폐해진 민생을 돌보는 것은 신하의 도리라는 것을요. 개인의 약속을 지켜 배신자가 되지 않을 것인가? 아니면 욕을 먹더라도 나라를 살릴 길을 갈 것인가? 신숙주는 평생 따라다닐 배신자라는 낙인을 기꺼이 짊어지고 조선의 기틀을 다시 세울 현실적인 선택을 내립니다. 신숙주는 가장 잔인한 재판정에 섭니다. 쇠살슬에 묶여온 이들은 어제까지 함께 학문을 연구했던 벗 성삼문과 박팽년이었습니다. 자네는 세종의 털옷을 잊었는가? 성삼문의 서슬 퍼런 질타 속에 신숙주는 입술을 깨물며 눈앞에 피바람을 지켜보았습니다. 변절의 오명과 맞바꾼 처절한 선택이었습니다. 신숙주를 영의정으로 삼고 한명회를 우의정으로 삼았다. 이들은 세조의 왼팔과 오른팔이었다. 신숙주는 마침내 일인지상의 자리 영의정에 오릅니다. 그 곁에는 정치적 동반자 한명회가 있었습니다. 기획의 한명회와 행정의 신숙주, 이 두 사람이 손을 잡으며 조선의 권력 지도는 완벽하게 재편되었습니다. 신숙주 아들 신정과 한명회의 딸이 혼인하였다. 두 집안은 권세를 함께 나누었다. 신숙주와 한명회는 자녀들을 서로 혼인시키며 겹사돈의 인연을 맺습니다. 한 배를 탄 공동 운명체가 된 것입니다. 신숙주는 이제 거대한 가문의 수장이자 나라의 기둥이 되어 조선을 움직이는 절대 권력을 완성해 나갑니다. 임금이 병이 위중하니 영의정 신숙주 등을 불러 손을 잡고 나라의 뒤를 부탁하였다. 신숙주를 배신자로 만들었던 세조도 결국 세월 앞에 무너집니다. 세조는 임종의 순간 다시 한번 신숙주의 손을 잡습니다. 세종 문종에 이어 세 번째 임금의 마지막 손을 잡게 될 것입니다. 세조는 그대 덕분에 내가 이 나라를 다스릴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전했고, 신숙주는 눈물을 흘리며 그를 배웅합니다. 비록 시작은 비극이었으나 두 사람은 함께 조선의 기틀을 닦은 동지였습니다. 신숙주는 성품이 총명하고 학문이 깊어 여섯 임금을 보필하며 나라의 기틀을 세웠다.
그는 단순한 권력만 쫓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세종, 문종, 단종, 세조, 예종, 성종까지 무려 여섯 명의 왕을 모신 신숙주는 여섯 개 국어에 능통했던 천재 행정가였습니다. 실무 능력만큼은 누구도 대체할 수 없었던 조선의 거인이었습니다. 임금이 사람을 보내하고 십은 말을 물으니 대답하기를 일본과 화친을 잃지 마소서 하였다. 오십구 세의 나이로 마지막 순간을 맞이한 신숙주 성종대왕이 마지막 유언을 묻자 그는 오직 나라의 안위만을 이야기합니다. 일본과 화친을 잃지 마십시오. 훗날의 비극을 예견한 듯한 이 한마디가 거인 신숙주가 세상에 남긴 마지막 목소리였습니다. 신숙주가 졸하니 임금이 이들 동안 조회를 폐하고 슬퍼하였다. 죽어서도 변절자라는 오명 속에 숙주나물이라 불려야 했던 사람. 하지만 실록은 그를 여섯 명의 왕을 보필하며 나라의 기둥 역할을 했던 충신으로 기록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